자, 2주차 강의 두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잘 쉬고 왔습니까? 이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했죠. 원래 소유 부동산의 소유자를 떠나서 불법으로 등기가 쭉 됐을 때 모든 말소 등기를 구할 때는 모든 사람 원칙적으로 다 해야 된다는 것이고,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하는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마지막 등기 명의자를 상대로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해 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있을 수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자, A 부동산에 대해서 갑소유의 부동산이었어요. 근데 을이 등기서류를 위조해서 매매한 것처럼 마치 자기 앞으로 소유권을 넘겨갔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등기 명의상으로는 을로 되어 있겠죠. 근데 을에게는 병이란 별도의 채권자가 있어요. 돈 1억 원을 받을 것이 있었어요. 안 갚아요. 근데 보니까 마치 을명의 등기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소유권 이전 등기가. 소유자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갑 입장에서는 채권 1억이란 채권에 의해서 부동산에 대해서 가압류를 해놓는 것이죠. 나중에 이제 강제집행해서 가져가려고. 그러니까 가압류권자가 이제 병이 된 거예요. 그랬을 때 진정한 소유자인 갑은 어떻게 되겠죠? 자, 아까 설명에 의하면 을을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등기 절차를 구하면 되겠죠. 한 병은 어떻게 되죠? 병과 갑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죠. 그죠? 병과 갑 사이는 아무런 관계가 없죠. 채권 관계도 아니고 뭐 등기를 위조해서 간 것도 아니고 자기는 권리에 의해서 채권에 의해서 가압류를 맞춰놓은 거 외에 불과하니까 아무런 관계가 없죠. 그랬을 때 병을 상대로 어떻게 될 것이냐는 거예요. 그런데 병 등기가 남아있으면 어떻게 되죠? 갑 입장에서는 완전한 소유권을 행사할 수 없잖아요. 갑 병명의 가압류 등기가 남아있다면 말이 안 되죠. 또 가압류 등기는 을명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전제로 하는 것인데 그것이 말소되면 이것도 붕 뜨게 되는 것이잖아요. 웃기잖아요. 그랬을 때 정명의 등기를 말소시켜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 말소시켜주는 방법이 약간 특이한 거예요. 가압류 등기는 당사자가 신청해서 된 것이 아니에요. 법원이 가압류 결정에 의해서 그 결정문이 등기소로 오면 등기공무원이 직권으로 가압류 개입 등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당사자가 말소 신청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말소하라고 신청해서 또 말소되는 것도 아니에요. 법원의 어떤 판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가압류권자인 병을 상대로도 소송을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누구 입장에서? 원래의 소유자 입장에서.
그랬을 때 병을 상대로는 어떤 청구 취지를 구하는 거예요. 을을 상대로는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등기 절차를 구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때 병을 상대로는 무엇이냐면은 병명의 등기, 죄송합니다. 을명의 등기가 말소되는 거에 대해서 승낙하라. 즉 정은 을명의 등기가 살아있으면 자기가 채권 만족을 얻을 수 있잖아요. 죽게 되면은 자기는 또 손해를 볼 수 있잖아요. 채권 만족을 못 얻을 수도 있잖아요. 재산이 없어진 거니까. 그러니까 을명의 등기가 살아있고 죽느냐에 따라서 이해관계가 있잖아요. 등기가 유효하면서 남게 되면은, 즉 보니까 허위로 넘겨진 등기가 아니라 진짜 적법한 등기였다 그러면은 을명의 등기가 살아남게 되고 원금 청구를 패소하면서 그에 따라서 병명의 가압류 등기도 유효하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강제집행해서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채권 만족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을명의 등기가 무효인 등기로 판명되면 자기는 강제집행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병 입장에서는 을명의 등기가 유지되느냐 말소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관계가 있죠? 이해관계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등기상 이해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그 자를 상대로 말소 등기가 말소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 승낙하라! 하는 의사의 진술을 구하는 청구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것이 바로 소위 말하는 등기상 이해관계에 있는 제3자에 대한 승낙 의사표시를 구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자 A 부동산에 대해서 갑소의 명의에 등기가 되어 있었다. 을이 함부로 등기 넘겨나는 기록상 나온다. 그런데 을명의 등기가 말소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병의 채권에 의해서 그 부동산에 대해 A 부동산에 대해서 가압류를 해놓은 사안이 나온다면 갑의 권리 만족을 구하는 청구 취지를 작성하라 라고 한다면 을을 상대로는 어떻게 되죠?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등기를 방해배제 청구권에 의해서, 소유권에 의해서, 그죠? 병에 대해서는 을명의 등기 말소 여부에 대해서 이해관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승낙하라. 나는 의사를 구하는 청구 취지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돼요. 문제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얼마든지. 특히 실무가가 들어간다면 굉장히 재미있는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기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재에 교재에 잘 나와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한번 기재를 보겠습니다. 피고는 원고에게 이행소니까 자 이행 의무, 이행 당사자가 나오게 됐죠. 이행 의무자와 그 이행을 받는 상대방을 표시해 줘야 되겠죠. 피고는 원고에 무엇에 관하여? 부동산에 관해서.
그런데 부동산 표시가 길어진다든가 부동산 목록이 많다든가 할 때는 이제 별지를 사용합니다. 별도의 용지라고 해서 별지가 되는 거예요. 별도의 종이라고 해서 별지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때 제목을 부동산 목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피고는 원고에게 별지 부동산 목록 기재 부동산에 관하여, 이때 대하여라고 쓰면 안 됩니다. 관한, 무슨 무슨 부동산에 관한 등기지 무슨 무슨 부동산에 대한 등기가 아닌 겁니다. 이거 미묘한 거지만 실무가들 유심히 봅니다. 정확히 알고 있는지 그냥 어렴풋이 알고 있는지를. 그때 무슨 무슨 부동산에 대하여라 쓰면 아유 이 친구는 관하여라 쓰면 정확히 이해하고 있구나 라고 이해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판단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피고는 원고에게 별지 부동산 목록 기재 부동산에 관하여 2010년 9월 20일 매매를 무엇으로 한 원인을, 아까 자 이전 등기를 구할 때는 무엇을 써야 된다 했죠? 등기 원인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다 했잖아요. 등기 원인을 몇 월 며칠 매매라 또는 몇 월 며칠 진이라고 표시해줘요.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겠죠. 무엇을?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어떻게 하라? 이행하라. 이행명령이 이행문구가 들어가야 된다 했죠. 왜 그렇죠? 이행소니까. 의사의 진술을 명하는 것도 이행소니까. 이행청구니까 어떻게 됐죠? 이행문구가 들어가야겠죠. 이것에 대해서 집행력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피고는 원고에게 별지 부동산 목록 기재 부동산에 관하여 몇 월 며칠 매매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게 된다. 자, 각조 한번 봅시다. 이전 등기 대상이 된 목적물이 표시가 복잡하고 표시 내용이 많을 경우에는 보통 별지로 부동산 목록을 만들어 이곳에다가 부동산의 표시를 하고 청구 취지에는 단순히 별지 부동산 목록 기재라고만 표시하도록 하는 거예요. 또 하나, 근데 부동산 등기법에 따라 등기를 신청함에 있어서는 등기 원인을 반드시 기재하여야 하고, 이는 등기부에도 그대로 기재되므로 등기 원인인 매매를 표시하도록 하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청구 취지에다가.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이건 취득시효 완성입니다. 취득시효 완성이 됐을 때 20년 동안 소유자 자주점유해서 그죠? 취득시효 완성된다고 해서 우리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어떻게 된다죠? 취득시효 완성 효과는 무엇이죠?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에는 채권자에 불과하다고 했잖아요. 등기를 넘겨주지 않는 이상 등기를 해야 돼가 비로소 소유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등기 명의자를 상대로 취득시효 완성에 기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라 하는 소를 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 부분이 바로 청구 취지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피고는 원고에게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에 관하여, 아까랑 똑같죠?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에 관하여 2010년 2월 15일 취득시효 완성을 원해요. 등기 원인이 무엇이죠? 취득시효 완성인 거예요. 진정명의 회복, 매매, 취득시효 완성이 되는 것이죠.
특정을 해서 일자를 표시하는 거죠. 몇 월 며칠 매매, 몇 월 며칠 교환, 몇 월 며칠 취득시효 완성. 이렇게 되는 것이죠. 진전명의 회복은 몇 월 며칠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회복시키는 거니까. 원래 있던 거를. 자, 그래서 피고는 원고에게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에 관하여 2010년 2월 10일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무엇을 이행하라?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라. 근데 취득시효를 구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취득시효에 관계된 목적물의 명의자를 여러 명 만들어놔요. 시기별로, 시차별로. 그랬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취득시효 완성 당시의 명의자를 상대로 피고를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취득시효 완성 이후에 새로운 소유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실효 취득에 있어 이전 등기 청구의 상대방은 현재의 등기부상의 소유자가 아니고 취득시효 완성 당시, 아까 그러면 2010년 2월 15일이 되겠죠. 그래서 등기부상 소유자가 아니고 취득시효 완성 당시의 소유자이므로 2010년 2월 15일 당시에 소유자를 피고로 표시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피고를 누구로 삼느냐 또 중요한 쟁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돼요. 그다음 취득시효가 기간 20년 기간이 채워지기 전에 소유명의자가 바뀔 수 있죠. 소유명의자가 바뀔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미 실제법 시간에 배우고 있죠. 어떤 걸 배웠죠? 또 배우겠죠. 무엇이겠죠? 취득시효 기간 중에 소유권자의 변동은, 즉 원래 소유자가 그걸 제3자에 팔았어도 취득시효에 무슨 사유가 안 된다? 중단 사유가 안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취득시효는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취득시효가 10년 정도 지난 상태에서 소유자가 제3자한테 팔았다 라고 해도 취득시효는 중단 안 되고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10년이 더 지나야 되잖아요. 20년이니까. 그러니까 20년 완성 당시에는 새롭게 취득시효 그 목적물을 넘겨받은 자잖아요. 그죠? 만약에 갑이 취득시효자고 을이 원래 소유자고 병이 글로부터 이전 등기 넘겨받은 사람이라면 취득시효 완성 당시는 누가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누가 등기명의자인 거예요? 넘겨받은 병이잖아요. 을이 아니라. 누구를 상대로 해야 되겠어요? 을을 상대로 해야 될까요? 아니죠. 그때는 취득시효 완성 당시는 소유명의자는 누구죠? 병이니까 병을 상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이전 등기를 구할 때 청구취지 작성에서는 요 부분이 가장 핵심이 되는 거예요. 지금 설명했던 부분들이. 이해되셨죠? 몇 월 며칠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다는 것. 피고를 누구로 삼을 것이냐는 것. 취득시효 중단이 되냐 안 되냐라는 거라는 것.
이 부분이 중요한 쟁점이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들입니다. <laughs> 쭉 읽어보시면 돼요. 저당권 설정도 한번 읽어보십시오. 말소 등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재에. 자, 아까 이전 등기에서는 등기 원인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는데 말소 등기에서는 말소된 등기에 표시를 하되 그게 등기 원인을 굳이 기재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 말소된 운명의 등기가 매매를 통해서 넘겨갔더라도 매매로 넘겨진 소유권 이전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피고는 원고에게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에 관하여 대전지방법원 그 등기 접수 번호를 표시하는 거예요. 몇 월 며칠 접수 제 몇 호로 맞춰진 또는 마친 무슨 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에 무엇을 말소 등기 절차를 이행하라 라고 하면 됐지, 거기다 몇 월 며칠 접수 몇 호로 맞춰 몇 호로 뭐 매매를 원인으로 격려돼 이런 거 안 쓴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말소 대상 등기만 등기부에 기해서 표시되죠. 하면 되고, 그다음에 또 말소 구할 때는 말소의 원인도 표시 안 해줘요. 뭐 소유권에 의해서 말소를 구한다든가 뭐 그죠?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왜 말소를 구한다? 이거 표시 안 해주는 거예요. 이전 등기에서 등기 원인을 기재하지만 이전 등기를 구하는 원인을 구하지만 말소 등기에서 말소 등기를 구하는 원인, 이유를 표시할 필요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자, 원칙적으로 불법 등기에 의해서 순차적으로 등기가 경료된 경우에는 말소 등기 이행 상대방은 각 피고의 직접 명의자가 아니라 그 말소를 구하는 원고에게 말소 등기 청구권이 있게 되는 거예요. 왜? 진정한 소유권에 기한 거기 때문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갑소의 등기, 소유 A 물건했어요. 을이 불법으로 넘겨갔어요. 병도 그 병으로부터 병은 불법으로 넘겨간 건 아니지만 을로부터 적법하게 샀어요. 그래도 소유권자가 아닌 자로부터 샀기 때문에 등기의 공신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부동산 선의취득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병은 비록 을로부터 적법하게 나름대로 적법하게 샀지만 그 을에 대한 권리자일 뿐이지 목적물에 대한 소유권은 없는 거예요. 등기 공신력이 없으니까. 선의취득 안 되는 거예요. 왜? 동산이 아니니까. 우리 동산에 대해서만 선의취득을 인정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소유권자는 여전히 누구예요? 갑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갑에게 말소 등기 절차를 이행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 병으로서는 을에게 말소 등기 할 의무가 없는 거예요. 왜? 적법하게 샀으니까. 적어도 을에게는. 그러니까 말소 등기 상대방은 누구죠? 병의 입장에서는 을이 아니라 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청구 취지에서는 어떻게 써야 된다? 병은 갑에게. 피고 병은 원고에게, 원고 갑에게. 피고 을도 원고 갑에게. 이렇게 이행 청구의 상대방을 표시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이는 진정한 소유자인 원고만이 물권적 청구권자로서 말소 등기 청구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순차도 내가 매매를 원인으로 해서 됐다. 예를 들면 A라는 부동산에서 갑이 소유자 있고 을이 넘겨갔고 병이 넘겨갔다 라고 할 때는 순차 대위에서 이전 등기를 구할 때는 어떻게 되죠? 병은 단순히 자기 전 소유자인 전 매도인인 전 매수인인 을에 대해서는 청구권이 있는 거예요. 갑에 대해서는 청구권이 없는 거예요. 중간생략 등기가 합의가 없는 이상. 맞잖아요. 그러니까 갑에게 이전 등기를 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죠? 자기한테 이전 등기하라고 할 권리가 없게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는? 원고인 병에게는. 그럼 어떻게 되죠? 갑은 누구에게 이전 등기 의무가 있는 거예요? 매매를 해줬으니까 누구에게 매매를 했죠? 을에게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을에게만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은 을에게 몇 월 며칠 매매를 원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이행하고 을은 다시 병인 원고에게 몇 월 며칠 매매를 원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라 라고 표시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말소 등기 절차와의 차이점이에요. 그 부분이 기재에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간단하게나마 이전 등기를 구하는 의사의 진술을 구하는 청구에 있어서 청구지시 작성에 주의할 점, 핵심 쟁점, 그러면서도 실제부터 쟁점까지도 다 나름대로 핵심적인 것들 다 짚어봤어요. 이런 것들이 문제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들. 여기 함정이 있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실은 실제법과 절차법을 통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제가 눈에 강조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죠. 자, 그 다음에는 확인의 소입니다. 확인의 소는 이행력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행명령으로 형식으로 뭐뭐 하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행이 아니니까 이행 상대방도 없는 거예요. 그죠? 이행한. 그래가지고는 누구에게 확인하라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구를 어떻게 되면은 확인의 주체는 법원인 거예요. 법원이 스스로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아, 이것이 누구의 소유임을, 채권이 있음을, 채무가 없음을. 소유주 확인해서 적주 확인해서잖아요. 몇 월 며칠자 주주총회 결의가 무효임을, 이사의 결의가 유효함을 확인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확인의 주체는 원고도 아닌 거예요. 확인을 구하는 것 뿐이죠, 원고는. 피고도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확인 주체는 법원이기 때문에 문구가 어떻게 들어가면은 무엇 무엇은 원고의 소유임을 어떻게 한다? 확인한다. 피고에게 확인한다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행이 아니니까. 그래서 확인의 소에서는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청구지시 작성할 때. 문구, 기재 방식이 무엇 무엇임을 확인한다지 확인하라 아니고 이행 상대방 피고에게 뭐 확인한다, 확인하라 이거 아닌 거예요.
가끔 채점해 보면 이런 것도 틀린 학생들이 꽤 있어요. 꽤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 쓰시면 돼요. 그래서 기재를 한번 볼게요. 별지 기재 목록 기재 부동산이, 이것도 별지를 사용했죠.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이 원고의 소유임을 확인한다. 원고와 피고 사이에 몇 월 며칠 2010년 5월 10일 금전소비대차의 계약에 대한 원금 1,000만 원 및 이에 대한 이자 기타 일체의 채무는 존재하지 아니함을 확인한다. 채무 부존재 확인의 수가 되겠죠. 원고의 피고에 대한 2010년 5월 10일자 금전소비대차에 대한 채무는 존재하지 아니함을 확인한다. 최근에는 금전소비대차 이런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해고 무효 같은 것도 많이 있었어요. 근로자들이 사용자에게 해고됐을 때 그 해고가 무효임을 확인한다라고 할 때 피고 원고에 대한 몇 월 며칠자 해고는 무엇이다? 무효임을 확인한다. 무효 확인 소송이겠죠. 이게 이처럼 확인한다 로 되어 있지 피고는 확인하라, 피고에게 확인하라 이런 표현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확인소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형성의 소예요. 형성의 소. 자, 형성의 소는 형성권에 기초하는 거예요. 취소권, 해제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해지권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것들이 이제 형성권이죠. 형성권은 핵심이 좀 특징이 무엇이죠? 권리자의 일방적인 의사표시만으로 법률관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법률관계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발생하기도 하고 소멸되기도 하고 변경되기도 하는 거예요. 즉 상대방에게 채무자 의무자에게 이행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나의 의사표시만으로서 일방적인 의사표시만으로서 법률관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권리가 계약이 취소되는 거예요. 계약이 해제되는 거예요. 계약이 해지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것이 핵심이에요. 형성권은. 그렇기 때문에 일방적인 의사표시로만 표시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의무 이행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행력이 필요 없는 거예요. 이행 여지가 없으니까 이행하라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취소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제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런 면이 형성권은 행사의 방법에 제한이 없어요. 소로서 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의사표시만으로서 전화로 할 수도 있고요. 구두로 할 수도 있고 문서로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형성권 중에서 아주 중요하고 당사자의 여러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을 수가 있고 제3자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이 꽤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만큼은 어떻게 한다? 재판을 통해서만 하도록 하는 거예요.
즉 당사자 일방적 의사표시, 사적 의사표시로는 형성권 행사할 수 없고 반드시 재판을 통해서만, 소를 통해서만 형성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했고, 그런 경우에 그냥 소로서 하지 않고 그냥 그냥 뭐 편지로 한다. 이것은 형성권을 행사하지 않은 것으로, 즉 일방적 의사표시가 없었던 것으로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핵심이에요. 이것이 바로 형성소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형성을 소로서 할 수 있는 권리예요. 형성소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형성소권이 아닌 일반적인 형성권은 어떻게 되냐? 일반적인 취소권 같은 경우에 내가 사기당했다, 뭐 착오했다, 미성년됐다, 법률에 취소권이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그 취소는 소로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형성소권이 아니기 때문에. 형성소권이 아니고 일방적으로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를 통해서 하는 것은 어떻게 돼요? 무슨 이익이 없는 거예요? 굳이 소를 통해서 할 필요가 없으니까 무슨 이익이 없죠? 소의 이익이 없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각하가 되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사기를 당했다. 기망에 의해서 내가 또는 강박에 의해서 의사표시를 체결한 거기 때문에 계약은 취소하겠다. 나는 그냥 취소 의사표시로만 족하기 때문에 취소한다 하는 의사표시를 구하면은 그 자체 소이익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되죠? 그냥 취소한다. 그런데 취소해서 어떻게 되죠? 원상의 무효가 발생합니다. 소급증 소급효가 발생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등기가 넘어갔다면 매매 계약에서 등기가 넘어갔는데 그 매매를 남이 취소한다 라고 하면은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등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걸 구하는 거예요. 무효 이행이 있어. 그때 말소를 구하는 원인은 취소권인 거죠. 그죠? 취소에 대해서 법률가 무효가 됐으니까, 소급적 무효가 됐으니까 이제 이전 등기는 무효다. 무효 등기니까 나한테 넘겨라. 말소해라. 뭐 이런 것이 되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그렇지만 취소를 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기 일방적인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소를 할 수 없으니까, 할 필요가 없으니까 소이익이 발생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형성소권은 반드시 소로서 할 수 있고 소가 아닌 다른 방법을 통해서 했을 때는 형성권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이때 바로 형성소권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형성의 소가 되는 것이고, 그에 대한 판결이 바로 형성 판결이 되게 된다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것도. 그래서 형성의 소에서는 어떻게 되면 형성권 확정되죠. 즉, 사행의 형성, 전형적인 형성의 소, 나중에 설명, 다음 시간에 설명할 겁니다. 사행 취소권이 확정됐다. 그래서 취소해서 적법한 취소권이 있다. 사행에 해당된다. 그래서 취소했다. 그래서 형성권이 확정됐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 그래서 법률관계가 새롭게 형성이 됐다. 요 부분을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그래서 형성의 소에서는 법률관계를 형성하는 것만 취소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공유물 분할 형성의 소거든요. 공유물 분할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일반 형성권, 일반적인 취소권 같은 경우, 계약 해지권 같은 것들은 그걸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소로서는. 그러면 무조건 각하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시간도 수고 많으셨고요. 10분간 쉬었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